자, 계속하겠습니다. 학생 전화 왔는데요. 자고 있었대요. 나쁜 놈. 자, 새 방송 프로그램에 관한 다음 내용을 듣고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옵니다. 자, 요것도 지금 한 지문이기 때문에 독해 문제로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봄에 채널 파이브가요. 채널 파이브는 그냥 고유명사니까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당신에게 여덟 시간짜리의 에피소드를 줄 거라고 얘기를 해요. 브렌다 스톤의 새로운 쇼에서 여덟 시간짜리 여덟 시간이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여덟 개의 한 시간짜리 에피소드 하니까 이걸 다른 말로 팔 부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팔 부작의 에피소드를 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게 바로 Tough Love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자, 이것은 Starts on Sunday, 이월 십오 일 토요일에 시작을 할 거고 저녁 여덟 시랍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시리즈는 is 동사 체크 잘하세요. 이거 시리즈 들어갔다고 이거 a 아니에요. 시리즈 자체가 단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복수였으면 앞에도 this가 아니라 these가 됐어야 되겠죠. 자, 이거는 for all the really great men 하니까 어떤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다? 그 멋진 남성이에요. 정말로 멋진 남자들을 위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남자들이 어떤 남자들이냐? Who 요거 별표 칩니다. 여기 지금 man이 선행하는 명사로 들어갔기 때문에 얘는 지금 who하고 서로 연관이 된 거예요. 그래서 he can figure out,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들이 아직도 싱글인지에 대해서 그걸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럼 약간 어떤 느낌입니까? 약간 중매하는 프로그램 이런 거죠. 뭐 나는 솔로 뭐 이런 것처럼, 그죠? 자, 그것에서는 이거 이제 프로그램 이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뉴욕의 matchmaker 브렌다 스톤이라는 사람. 자, matchmaker 하는 거는 중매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남녀 연결해주는 사람. 브렌다 스톤이라는 사람이 teaches, 가르쳐 줄 거예요. 이 single man들에게 about 무엇에 관해서 what women think and feel, 무엇을 여자들이 생각하고 느끼는지에 대해서 이 싱글 남성들에게 가르쳐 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좀 키울게요. 자, 그 다음에 이 그녀는, 브렌다 스톤은 또한 말해줄 겁니다. 그들에게, 아까 얘기했던 싱글남, 싱글남들에게 진정으로 뭐를 가르쳐 줄 건데 왜 그들이 don't impress women, 감명을 주지 못하는지, 여자들에게 뭐 할 때, 그들이 데이트를 하러 가게 될 때 왜 감명을 주지 못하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브렌다의 솔직한 충고는 has made, 만들어줬는데 그녀의 뭐를 만들어줬느냐? 그 미국에서, 아, 죄송합니다. 그녀를 죄송합니다. 그녀를 미국에서 가장 성공적인 중매인으로서 만들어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그녀는요, has the courage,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들에게 어떤 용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What they want to hear. 자, not 들어갔어요. What they want to hear. 그들이 듣고 하, 듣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but what they need to hear. 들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사랑을 찾기 위해서 그들이 들어야만 하는 것을 남성들에게 말해줄 용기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남자들에게 어, 당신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직 여자들에게 큰 인기를 못 받아요. 그런 거니까 뭐 이렇게 좀 해보세요라고 조언을 할 만한 용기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요. 일단 브렌다 스톤을 가지고 일치불일치를 내게 되면 되게 좀 빡빡한 보기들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출제 가능성 좀 떨어지고, 만약에 서술형 문제를 얘기를 할 거라면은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요 놈들 있죠. 요 놈들. 요 놈들과 관련해 가지고 영작을 낼 건데, 영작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어순배열 쪽으로 좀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유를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에 not이 있고 but이 있죠. 그럼 not A but B 구문이니까 요 구조를 지금 잘 맞춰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 하는 말, 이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잘 기억해 놔놓고, 그래서 얘는 약간 출제 가능성은 한 세모 정도는 돼요. 세모 정도 되니까 이렇게 좀 보고요. 문장 개수가 그렇게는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건 뭐 문장 삽입으로 예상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대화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Hi honey, did you arrive at the airport safely? 하니까 안전하게 공항에 도착했니? 어, I'm sorry that I left you alone for a whole week 하니까 미안하대요. 당신을 어, 일주일 내내 혼자 있게 해서 미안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런 것도 서술형 영작으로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hat's alright, 괜찮아. 출장인데 뭐. 그러니까 네 일에 대해서만 초점을 둬야 되겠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thank you, 고마워요. 근데 I was in a such rush 합니다. 되게 빨리 왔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빨리 오다 보니까 I didn't complete the some household chores 하니까 몇 개의 집안일들에 대해서 complete, 완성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집안일을 못 끝냈다 그런 얘기입니다. Tell me what they are. 그것들이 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럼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집안일이죠. 그죠? 집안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내가 그것들을 다루어 줄게 라고 얘기하니까 얘도 마찬가지 집안일이에요. 처음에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저기 설거지를 한 걸 잊어버린 것 같아. To wash 이것도 체크해야 되시고요. 음, there are lots of dishes in the sink. 그러면은 어, 주방에 접시들이 많이 있네. 자, 그리고 please take out the trash. 쓰레기 좀 버려달래요. 그 쓰레기통은 is already full. 이미 가득 차 있는 상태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알았어. Take it out earlier. 그러면은 일찍 버리려고 했는데 일찍 버리지 못했더라. 이렇게 의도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mean이란 단어는 <clears throat> 의도하다 이런 뜻입니다. 의도하다. 그렇게 했어야 했는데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할 수 있으면은 please straighten up. 이거는 정리하다 이런 뜻입니다. 남자한테 별거 다 시키네요. 물론 나도 집에 가면 그렇게 합니다만. 자, 너무 지저분하대요. 그 다음에 please close the veranda doors 하니까 베란다 문도 그러면은 뭐 해달래요? 닫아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It's supposed to rain tonight. 비가 올 것 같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지금 대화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마지막에 나오는 지금 빨래 걷어야 된다 하는 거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했죠. 얘 만약에 문제 낸다 하면은 일단 대화 지문이 보여져야 되고 그 다음에 어, 남자가 해야 할 일을 우리말로 쓰시오. 이거를 좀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쭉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에이, 선생님, 달고 가오가 있지 설마 이런 거를 낼까요? 이번 일 학년 수준 떨어지면 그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어, 설마 하니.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십 번입니다. 대화 두 개짜리입니다. 별표 치세요. 자, good afternoon everyone and welcome to the New Northeast Marketing Association's annual meeting 합니다. 일단 뭐 여기에 나와 있는 고유명사들은 별로 필요가 없고 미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합니다. 그러면 어떤 회의에 왔다 이런 얘기인데, 자, 연구 결과들이 보여준대요. 뭐를요? 온라인 쇼핑이 is decreasing, 증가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증가하고 있는데 돈의 양을 증가시키고 있대요. 아, 죄송합니다. 감소시키고 있대요. 이게 지금 타동사로 감소시키다 이런 뜻이에요. 감소시키고 있습니다. 뭐를요? 고객들이 사용하고 있는, 즉 뭐에 대해서? 식료품에 대해서. 그러니까 고객들이 식료품에 쓰는 금액을 감소시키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것도 살짝 서술형 좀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잠깐만 좀 줄일게요. 요것도 약간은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한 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체크를 좀 해놔 놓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오늘날, 오늘 저는요, I would like to offer, would like to 하면은 want랑 같은 말이죠. want to 뭐 하고 싶습니다. 몇 가지 제안 사항들을 하고 싶습니다. 어떤 제안 사항? Can help you get more customers. 더 많은 고객들이 get 하도록. 어디에? To visit your store's location. 그러니까 가게에 매장이죠. 매장을 방문하게 하는 도움이 될 만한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여자는 지금 보니까 뭔가 강연자 이런 느낌이고, 그럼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전부 다 누구들이에요? 그러니까 가게 사장들이겠죠. 가게 사장님들. 됐습니까? 가게 사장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모든 가게들은 should make use of, 사용해야만 합니다. 소셜 미디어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과 같은 이런 것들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유하세요. 뭐를요? 가게의 전시품들에 대한 사진을 공유하세요. 그리고 제공하세요. 디지털 쿠폰을 제공하래요. 고객들에게. 첫 번째 이야기 나왔죠. 그 다음 free cooking classes, 무료 요리 수업도 또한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매우 인기가 있고 I suggest, 저는요 제안합니다. 여러분이 주간이나 아니면 월간 요리를 제공하거나 아니면은 제빵 클래스를 제공하기를 저는 제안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료 요리 수업과 관련해 가지고 뭐 월간이 되었든 뭐 일 주간이 되었든 간에 이런 것들을 좀 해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지금 말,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고객들은요, will come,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가게에 뭐 하기 위해서? To learn, 배우기 위해서. 뭐를? 새로운 어떤 조리법을 배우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대다수가, 여기서 most는 뭐냐면은 그 고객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대다수의 고객들은 will purchase, 구매를 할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그럼 여기서 그것은 당연히 조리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조리법과 관련된 ingredients, 재료를 구매를 하게 될 겁니다. 어디에서요? 당신의 가게에서요. 뭐 하기 위해서? 그러한 어떤 요리들을 집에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또 다른 절, 그 전략은 뭐냐 하면은 다양한 무료 샘플들을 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문장 삽입을 만약에 예상한다 하면은 지금 여기 another부터 시작되는 요 부분이죠. 잠깐만 좀 줄일게요. 요 부분, 요 부분 이제 문장 삽입으로 조금 생각을 좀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순서 변형도 일단 가능은 해요.
자, 그래서 당신의 가게 전체에다가 무료 샘플, 많은 무료 샘플들을 제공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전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asting, 맛보는 거, 뭐를 하나의 어떤 제품을 맛보는 것은 makes customers, 고객들을 좀 더 뭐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요? 구매하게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it은 지금 뭐를 얘기한다? A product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우리가 it에서 이제 레시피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여기 나오는 it하고 여기 나온 it이 무엇을 가리키는 건지에 대해서 쓰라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다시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것은 또한 고객들에게 뭐를 준다? 인센티브를 준대요. 동기를 주는데 방문할 동기를 준다 이런 얘기죠. 어디에? 당신의 가게에. 그래서 이러한 free 샘플들이, 그러니까 어떤 샘플이에요? 신선하게 요리된 음식에 대한 무료 샘플들은 주어 동사 체크해라. Not part of the online shopping experience. 바로 뭐가 아니다? 온라인 쇼핑 경험에 있어서의 부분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흔히 말해서 온라인 쇼핑과의 차별 전략, 차별 전략이 어떤 것이 있었는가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아까 거꾸로 해서 올라가 보게 되면은 첫 번째가 무료 샘플, 무료 샘플, 그 다음에 두 번째 SNS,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잠깐만요. 세 번째가 어 아까 뭐였죠? 그 수업, 무료 요리 수업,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겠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도 이제 뭐 언급된 내용으로 뭐, 알, 뭐 맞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도 문제가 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를 얘기하는 건지에 대해서 반드시 포인트를 잡아주실 필요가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삼 강은 이렇게 하고 일단 끝을 내겠습니다.